아, 이거 왜, 이거 막 사기 아니야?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는데 왜 내가 이걸 사놓고 그렇게 한동안 방치를 해뒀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히방입니다. 제가 이번 일주일 동안 LED 마스크 챌린지를 했었는데요. 저는 메이크온의 스킨라이트 테라피 2를 일주일 동안 사용을 해줬어요. 얼만큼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서 이 제품을 써봤는데 이랑 효과가 있더라고요. 전체적인 사용법이랑 제가 느꼈던 후기, 그리고 사용 시 주의사항 같은 거 같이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다른 LED 마스크를 써보지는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한 편이었어요. 세안을 마친 맨 얼굴에 피부를 측정해요. 그러면 내 피부에 지금 뭐가 필요하다는 게 여기에 색깔로 표시가 돼요. 그러면은 이걸 잠깐 내려놓고 스킨케어를 해준 다음에 이 메이크온을 3분 동안 해주면은 끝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간단한 편이라서 사용하면서 엄청 귀찮다 이런 생각은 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거를 2월 달에 구매를 했는데 그때는 뭔가 이렇게 좀 깔짝깔짝 해주는 느낌이었어가지고 크게 효과를 보는 느낌도 없고 거의 한 7, 8개월 넘게 방치를 하고 있었어요. 이번에 콘텐츠를 찍으면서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저녁마다 사용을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아, 이게 생각보다 사용법이 되게 간단하고 괜찮은 제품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사용법을 좀 더 자세하게 영상으로 찍어봤어요. 그래서 같이 보실까요?
세안을 마친 맨 얼굴에 메이크온 기기를 대고 피부 상태를 측정해줘요. 측정을 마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사용 전에 마스크팩을 올려주거나 스킨케어를 해줘요. 저는 요즘에 잘 쓰고 있는 보타니킬보 판테놀 앰플, 데이멜로 soothing 젤, 뮤스템 모션 크림 이렇게 사용해줬어요. 그리고 메이크온으로 3분 동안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 각각 부위별로 3분이 아니고 얼굴 전체 부위 다 합쳐서 3분 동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눈 부위를 지날 때는 눈을 감아줬어요. 전체적으로 약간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리프팅 효과가 약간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동그라미 4개가 뜨면 끝입니다.
이렇게 사용법을 보고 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 그냥 얼굴에 쭈루룩 대고 3분만 해주면 되니까 되게 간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사용을 다 해주신 다음에 보관을 해주셔야 되는데 피부에 닿는 부분에 크림이나 이런 것들이 묻어있잖아요. 사용법에는 한번 닦아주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왠지 이게 계속 피부에 닿는 거고 괜히 세균 같은 게 들어갈까 봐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화장솜에 알코올을 뿌려서 살짝 닦아준 다음에 마른 화장솜으로 한 번 더 닦아주는 걸로 하고 있어요. 이게 방수가 되는 제품은 아니라서 물로 세척하시면 안 되고 그냥 마른 수건으로 해주시거나 이제 저처럼 알코올 솜을 묻혀서 살짝 소독을 해주시는 정도로만 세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아쉬웠던 게 저는 이거를 AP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파우치가 따로 없는 거예요. 이게 피부에 닿는 부분인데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화장대에다 이렇게 쓱 올려놓자니 괜히 먼지가 낄 것 같고 좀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들어왔던 내장 파우치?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거든요. 맨날 쓸 때마다 꺼냈다 뺐다 하니까 되게 귀찮긴 귀찮더라고요. 얘를 해주는 것보다 얘를 보관하는 게 더 귀찮았어요. 그리고 이 충전은 옛날 그 5핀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내장 케이스 안에 들어있거든요. 충전 시간은 3시간 이내에 되고 한 번 완충을 해주면 한 1시간 반 정도를 사용을 할 수 있대요. LED 마스크 시작하는 첫날에 충전을 하고 지금 이제 일주일이 딱 됐는데 한 번도 충전을 해주지 않았어요. 이거를 사용할 때 시트 마스크팩을 올려주시거나 원래 하시던 대로 스킨케어를 해준 다음에 얘를 3분 동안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마스크팩만 올려놨을 때보다 시트 마스크에 있는 그런 제형들이 피부에 쏙쏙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두 가지 주의점이 있는데 하나는 검은색 시트 마스크는 인식을 못해요, 피부로. 두 번째는 저처럼 접촉성 피부염이 있으신 분들은 시트 마스크 팩을 해주는 게 가끔씩 피부에 되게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일반 스킨케어를 조금 더 도톰하게 올려주신 다음에 메이크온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그냥 일반 스킨케어를 다 해준 다음에 맨 마지막 단계에서 얘를 해줬는데 진짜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평소랑 똑같이 해줬는데도 얘 하나만으로 되게 많이 달라진 느낌? 아침에 좀 여유롭게 준비하실 수 있는 분들은 메이크온을 해주신 다음에 화장을 해주시면 화장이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일주일 동안 사용을 해보고 느낀 점은 모공이랑 피부 결 개선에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모공이 엄청 늘어져 있거나 엄청 큰 모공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런 고민이 딱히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모공 자체가 되게 이렇게 축 늘어지는 게 아니라 탄력을 받아서 쇽쇽 올라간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피부결 개선에 정말 효과를 봤어요. 제가 피부가 되게 예민하잖아요. 그리고 컨디션 따라서도 피부 상태가 완전 천국이랑 지옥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되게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피부 결이 컨디션이 좋을 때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피부 결이 늘 거칠거칠하고 오돌토돌한 게 잡히는 피부들 있잖아요. 제가 그런 피부거든요. 확실히 피부 결 자체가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나비존 쪽 모공 고민 있으신 분들이나 피부결 거칠거칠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만족하면서 쓰실 것 같아요. 가격도 다른 LED 마스크에 비해서 크게 비싼 편이 아니라서. 그리고 제가 추천하지 않는 피부 타입이 있는데 저도 요즘은 피부 상태가 많이 괜찮아진 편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가끔씩 피부가 되게 아플 때가 있어요. 피부가 뭘 발라도 진짜 따갑고 막 아프고 그런 느낌이 들 때나 아니면은 아토피 피부이신 분들, 화농성 트러블이 얼굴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오신 분들은 이거 자체를 쓰는 게 자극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사용을 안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피부가 정말 예민하고 조그만 거에도 자극을 많이 받는 상태다. 그런 분들은 이런 디바이스를 피부가 조금 더 건강해진 다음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 디바이스를 얼굴에 대면은 이 모드가 수분, 윤기, 탄력, 민감 네 가지 종류로 있는데
수분이 나오면은 내가 수분이 부족한 거고, 윤기가 나오면은 유분이 부족한 거고, 탄력이 나오면 탄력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디바이스 영상을 기획을 하면서 다른 분들이 뭘 궁금해하시나 좀 찾아보려고 다른 영상들을 많이 봤거든요. 회사원님 콘텐츠에서 메이크온 담당자분께서 탄력이 나올 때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탄력이 뜨는 거는 유수분 모두 괜찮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탄력 케어를 해주면 좋다, 이런 이야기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맨날 탄력이 떠가지고 아 이거 왜 이거 막 사기 아니야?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는데 제 피부가 요즘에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고 있나 봐요. 그리고 내가 이거를 좀 해주고 싶은데 피부가 좀 예민하고 미세 전류 같은 게 자극이 좀 될 것 같다. 민감 모드를 선택을 하시거나 수분 모드를 선택해주시면 돼요. 수분, 윤기, 탄력 순으로 미세 전류의 세기가 세져요. 혹시나 도전해보고 싶은데 살짝 걱정이 되신다 하는 분들은 가장 약한 전류를 쐬주는 것부터 차근차근 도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 뷰티 디바이스를 사용하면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지금 제가 일주일만 사용을 해줬지만 2주, 한 달, 반년 이렇게 써주면 피부 결 자체나 모공 같은 게 되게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아서 이거를 꾸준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